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 촬영을 시작해볼게요. 심심하고 잠이 가도 안 오는데 몰래 누나 장난감으로 몰래 가져와서 놀아볼까? 가져와 볼게요. 나 마법이지. 잠시만요. 뾰로랑 짜잔. 이거는 시나모롤 게임기예요. 봐봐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연필꽂이랍니다. 시나모롤! 시나모롤 가방, 시나모롤 장난감. 이렇게 누나 건데요. 한번 이 게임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재밌겠는데요. 아직 시작 안 한 거 알죠? 시작해볼게요. 뿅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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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. 와, 너무 재밌어요. 와, 실패를 해버렸네요. 다음은 이렇게 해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. 자, 지금 야밤인데요. 지금 제가 잘 시간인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이차. 얘들아, 안녕. 얘들아, 안녕. 아, 난 누군데? 아, 난 누군데? 크크, 재밌다. 아, 근데 잠이가 오네. 이거 다시 하면은 들킬 수 있을 텐데. 어? 쨍그랑? 아, 어떻게 깨졌어? 이거 누나 건데. 어떡하지? 다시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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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 망가진가. 근데 누나가 문을 열고 있었다. 너무 시끄러운데. 한번 가봐야겠다. 어? 지금 뭐해? 네네네네네네. 게임기가 박살나 있고 내 장난감이 왜 여기에 있는 거야?
카피바라. 아, 왜 나 자고 있었는데. 이거 다 너가 가져왔지? 아니야. 솔직히 말해. CCTV 본다. 사실은, 심심해서 일어나서 누나 장난감 몰래 갔다 오고, 놀아보니까, 갖다 놓으려니까, 이렇게 쟁기랑 하고 깨졌다고. 뭐? 이거 얼마나 비싼 건데? 아니, 이거 찐으로 비싼 건데 왜 망가뜨리고 난리야? 미안해. 아하, 내 돈 아까워. 너 벌로 구구단 거꾸로 세기 100번이다. 예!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빠빠.